한국 드라마에 매혹된 프랑스 여자의 이야기. 마리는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이십칠 살의 젊은 직장인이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문화를 탐구하는 것을 즐겼고 특히 영화와 드라마를 통해 다른 나라의 문화를 경험하는 것을 좋아했다. 마리의 삶은 바쁘고 지루한 일상의 연속이었지만 새로운 콘텐츠를 접할 때마다 그녀는 잠시나마 일상에서 벗어나 다른 세상으로 빠져들곤 했다. 그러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몇 년 전 넷플릭스를 통해서였다. 그녀의 한국 드라마 여정은 친구의 추천으로 시작되었다. 어느 날 마리는 친한 친구로부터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는 드라마가 있어. 바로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한국 드라마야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마리는 그동안 다양한 나라의 드라마를 보아왔지만 한국 드라마는 낯설었다. 그러나 친구의 열정적인 추천에 이끌려 마리는 주저하지 않고 넷플릭스에서 첫 화를 틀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한국 드라마에 대한 사랑이 시작되었다. 사랑의 불시착 첫 장면부터 마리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드라마의 주인공인 윤세리와 리정혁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한국과 북한이라는 독특한 배경 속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스토리였다. 특히 아름다운 영상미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마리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 드라마는 정말 특별해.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 라고 그녀는 생각했다. 드라마가 진행될수록 마리는 주인공들의 복잡한 감정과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에 깊이 공감하게 되었다. 한국 드라마 특유의 감성적인 표현과 강렬한 몰입감은 그녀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드라마 속에서 윤세리가 처음 북한에 불시착했을 때 느꼈던 당혹감과 두려움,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우정은 마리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건 단순한 러브스토리가 아니야. 인간 본연의 감정과 관계를 진솔하게 그려내고 있어 라며 그녀는 드라마에 깊이 빠져들었다. 드라마가 끝나갈 무렵 마리는 자신도 모르게 주인공들과 함께 울고 웃고 있었다. 이 드라마는 내 마음을 완전히 뒤흔들었어. 한국 드라마가 이렇게 훌륭할 줄은 몰랐어. 라고 그녀는 친구에게 말했다. 사랑의 불시착 삭을 다 본 후에도 마리의 한국 드라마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다. 그녀는 넷플릭스에서 또 다른 한국 드라마를 찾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이태원 클라스가 그녀의 눈에 들어왔다. 프랑스에서도 유명했던 이 드라마는 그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 드라마 속 박새로이의 이야기는 그녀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청춘의 모습과 사회적 불의에 맞서는 주인공의 용기는 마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야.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어. 라며 그녀는 주인공의 도전에 감동했다. 또한 이태원 클라스에서 펼쳐지는 이태원의 다문화적 배경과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는 마리에게 한국 사회의 또 다른 면모를 보여주었다. 이태원의 화려한 거리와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녀에게 한국이 얼마나 다채로운 문화를 품고 있는지를 알게 해주었다. 특히 한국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음식을 보며 그녀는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도 커져갔다. 이제는 한국 음식을 실제로 먹어보고 싶어 라고 그녀는 생각했다. 마리가 한국 드라마에 완전히 빠져들게 된 결정적인 순간은 오징어 게임 가을 접하면서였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이 드라마는 프랑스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마리는 이 드라마가 단순한 서바이벌 게임을 넘어 한국 사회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점에 놀랐다. 이 드라마는 정말 강렬해. 단순히 재미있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라고 그녀는 느꼈다. 드라마 속에서 등장하는 전통 놀이들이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된 점도 그녀에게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보여주었다. 마리는 이 드라마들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히 한류 문화로 유명한 것 이상으로 깊은 역사와 문화를 가진 나라임을 깨달았다. 한국 드라마는 이야기의 전개뿐만 아니라 등장인물들이 보여주는 감정과 그들이 살아가는 사회적 배경까지도 섬세하게 그려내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의 문화, 음식, 패션, 그리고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었다. 한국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야. 드라마 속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실제로 어떤지 꼭 직접 확인하고 싶어 라고 그녀는 생각했다. 한국 드라마에 빠져든 이후 마리는 주말마다 새로운 드라마를 찾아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넷플릭스 목록에는 한국 드라마가 가득 차 있었고 그녀는 드라마 속에서 새로운 감동과 재미를 찾곤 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그녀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 볼수록 한국이 더 궁금해져라며 그녀는 친구들에게 한국 드라마의 매력을 전파했다. 마리는 한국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한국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이 드라마들이 나에게 준 감동을 더 깊이 이해하려면 한국어를 배워야겠어 라는 생각에 그녀는 결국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다. 학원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마리는 점점 더 한국 드라마의 대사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드라마를 더 깊이 즐길 수 있게 되었다.
이제는 자막 없이도 한국 드라마를 시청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 실력이 향상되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마리는 한국 문화를 더 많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녀는 드라마 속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한국의 문화적 요소들, 예를 들어 전통적인 예절, 음식 문화, 그리고 가족 간의 관계 등을 배우면서 한국에 대한 사랑이 더 깊어졌다. 한국 드라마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창문과도 같아 라며 그녀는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 했다. 마리에게 한국 드라마는 이제 그녀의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그녀는 드라마를 통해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고 언젠가 한국을 직접 방문해 드라마 속에서 보았던 장소들을 둘러보고 싶다는 꿈을 키우게 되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야. 이 드라마들이 나에게 준 감동을 직접 느껴보고 싶어. 라며 그녀는 한국 여행을 계획했다. 마리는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깊은 사랑과 이해를 얻게 되었다. 그녀에게 한국 드라마는 단순한 오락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고 그녀의 삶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어 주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나는 더 넓은 세상을 알게 되었어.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또 다른 나를 발견했어. 라며 그녀는 한국 드라마가 준 특별한 경험을 소중히 여겼다. 이제 마리의 넷플릭스 목록에는 한국 드라마가 빼곡히 채워져 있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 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국을 향한 깊은 애정과 언젠가 한국을 직접 방문해 드라마 속 세계를 경험하고자 하는 설렘이 가득했다.